네, 안녕하십니까. 어, 유도 호신술 지도자 김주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 저희가 전방낙법과 후방낙법 두 가지의 낙법을 배웠었는데요. 자, 오늘은 자, 옆으로 넘어지는 낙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옆으로 넘어진다 그러면, 자, 우리가 낙법적인 구, 어, 전문적인 용어로 자, 전방낙법, 후방낙법이라고 했어요. 자, 우리가 옆으로 떨어진다고 해서 측입니다. 측. 측방낙법이라고 합니다. 측방낙법. 자, 측방낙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자, 오른쪽 측방낙법과 왼쪽 측방낙법 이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일, 어, 일상생활에서 가장 또 많이 쓰이는 낙법 중에 하나예요. 어, 특히 유도에서는 제일 많이 쓰여지는데요. 자, 유도에서 상, 상대방이 넘어질 때, 넘어갈 때 치는 낙법이 거의 대부분이 측방낙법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저번 시간에는, 어, 전편에서는 우리, 어, 대학교, 어, 저 체대 수험생이 시범을 보였는데, 자, 요번에는, 요번 시간에는 우리 초등학교 선수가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수 앞으로 나오시죠. 자, 우리 여기 듬직한 친구죠. 네, 선생님하고 키가 비슷합니다. 네, 비슷해요. 자, 이 친구는 현재 초등학교 육 학년이고요. 어, 지금 꿈나무 국가대표 선수입니다. 초등학교 꿈나무 국가대표 선수고, 어, 전국대회에서 여러 번의 일 등과 우승과 입상을 많이 한 친구인데, 오늘 이 친구가 낙법에 대해서 측방낙법이 무엇인지, 내가 측방낙법은 고등학생보다 잘 칠 수 있다. 내가, 나는 초등학교로서 나는 지금 낙법을 쳐도 누구한테도 안 진다. 네, 어릴 때는 가장 낙법을 많이 치던 친구였습니다. 자, 우리 여기, 어, 꿈나무 국가대표, 어, 선수가 오늘 저기 측방낙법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측방낙법이라 그러면 옆으로 넘어지는 거라 그랬는데, 자, 일단은 측방낙법이 무엇인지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한번 누워보시죠. 자, 누운 상태에서 자, 몸이 옆으로 떨어집니다. 자, 측으로 떨어진다고 해서 측방낙법인데, 자, 이렇게 최대한 몸이 옆으로 떨어진 상태에서 양 다리를 편하게 내리고, 한 손은 배꼽, 한 손은 바닥을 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무릎이 벌어진 상태에서 옆으로, 옆구리 방향으로 떨어지는 것이 이 자세가 바로 측방낙법입니다. 자, 이 측방낙법을 우리가 처음부터 시작을 배울 때 어떤 식으로 하냐면, 저 다른 낙법처럼 똑같이 두 동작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자, 준비 자세와 그 다음에 마무리 자세, 이 두 가지로 나뉘어서 친구가 시범을 보일 겁니다. 자, 일어나서 자, 일단 측방낙법의 준비 자세는, 자, 오른쪽 측방이면은 오른손이 양쪽 옆으로 손을 뻗습니다. 자, 왼쪽이면 마찬가지 왼손을 왼쪽으로 뻗는 동작이 준비 자세입니다. 자, 우리 선수께서 먼저 오른쪽 측방낙법 준비 자세를 먼저 보여줄게요. 자, 오른쪽 측방낙법 준비! 자, 요게 이제 준비 동작의 하나의 동작입니다. 자, 바로. 자, 준비 동작 이전에, 자, 누워보시죠. 측방낙법을 치는 연습을 할 거예요. 자, 이 연습을 어떻게 할 거냐면, 양손을 앞으로 나란히 누운 상태에서, 자, 양 다리를 높이 들어주고 복근에 최대한 힘을 주게 됩니다. 자, 이때 우리 낙법의 기본은 가장 뭐라고 그랬죠? 시선, 머리를 들어 올리는 겁니다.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한 제일 첫 번째로 중요하게 보호하는 머리. 머리는 배꼽을 쳐다본 상태에서 복근에 힘을 주고 양손을 뻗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오른쪽으로 떨어질 겁니다. 자, 오른쪽 발은 자연스럽게 바닥을 짚는다 생각하고 오른손도 가볍게 이쪽으로 떨어지면서, 자, 반대손은 띠를 잡아주고 다리는 편안하게, 자, 몸은 틀어줍니다. 이렇게 무릎은 세워주고, 자, 이 상태로 떨어집니다. 다시, 자, 누운 상태에서 준비 동작. 자, 오른쪽으로 한번 떨어집니다. 시작. 하나, 그렇죠. 다시 준비하고, 자, 무릎은 세워주고요. 떨어지고, 자, 둘, 자, 무릎 세워주세요. 이쪽 무릎. 자, 다시 준비. 셋. 자, 바로 다시 준비. 넷. 자, 바로 준비. 자, 귀에서부터 간다는 느낌으로, 귀에서부터 바닥을 친다, 세게 내려친다는 느낌으로. 자, 여섯, 빵. 자, 바로. 자, 요렇게 준비 동작을 하면 되고요. 자, 잠시만요. 자, 여기 앉아보시죠. 자, 정면을 카메라를 보고 누워보세요. 카메라를 보고 머리를 누워보세요. 예, 그렇죠. 아니, 뭐, 예, 머리 눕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준비 동작 준비. 자, 왜, 오른쪽으로 칩니다. 오른쪽으로. 자, 하나. 자, 바로. 자, 둘. 자, 바로. 자, 셋. 자, 바로. 자, 이번에는 머리를 카메라 방향으로 두고, 자, 머리를 카메라 방향으로 두고, 자, 오른쪽으로 칩니다. 오른쪽으로. 오른손으로. 자, 하나. 자, 바로. 자, 둘. 바로. 셋. 바로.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자, 낙법을 치고 나서 자, 발과 발 사이가 부딪히지 않게 최대한 다리를 벌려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우리가 낙법을 기술을 걸으면서 넘어가는 동작에서 낙법을 치는 과정에 어, 체중이 실리고 스피드가 실리게 되면 양 발이 떨어지면서 무릎을 같이 부딪히는 경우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옆으로, 옆으로 이동해서 누워서, 자, 무릎을 부딪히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최대한 무릎을 떨어뜨리고, 자, 바닥에 편안하게 발이 꼭 놓-, 놓여져 있는 오른발이 살짝 펴줍니다. 자, 그리고 왼발과 오른발을 편하게 힘을 뺀 상태에서 다리는 이렇게 고정을 시킨 다음에, 자, 오른손은 귀에서부터 와서 낙법 치는 각도가, 자, 여기 보이는 손끝과 내 허리 이 부분이 일자가 되게끔, 일자가 되게끔 맞춰서 낙법을 치는 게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측방낙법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가장 낙, 어, 유도를 배우면서 제일 많이 치는 낙법 중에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몸을 많이 익혀야 되는 동작이고, 특히나 우리가 요 동작은 스키라든지, 어, 이런 동계 스포츠에서도, 어, 낙마, 낙마나 옆에 이제 낙상에서, 어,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가장 많이 치는 동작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이제 일어서서 준비 동작에서부터 낙법 치는 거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쓰고, 자, 오른쪽, 자, 측방낙법 준비!
에이.
자, 완성 동작까지 시작! 자, 이동하면서 땅! 다시 바로. 자, 서서 하는 동작에서는, 자, 준비 동작입니다. 오른쪽 측방낙법 준비!
에이.
자, 준비 동작에서는 이렇게, 어, 준비 동작을 하고 난 뒤에, 자, 낙법을 치는 과정에서는 오른손과 오른발이 뒤로 이동을 하고, 자, 오른발과 오른손이 반대쪽 방향으로 이동을 하면서 반대쪽 시선을 방향을 두게 됩니다. 양 몸도 마찬가지로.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옆구리부터 떨어진다는 생각으로 자연스럽게 엉덩방아 찍고 옆구리 부분이 지면에 대인다고 생각을 하고 낙법을 치면 됩니다. 자, 시작해보세요. 자, 시작. 하나, 엉덩방아 떨어지면서 둘. 자, 바로. 자, 다시 한 번 더. 자, 오른쪽 측방낙법 준비.
에이.
자, 시작. 자, 바로. 자, 지금 보아, 지금 배웠던 이 오른쪽 측방낙법. 자, 왼쪽 측방낙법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형태로 치게 되는데, 왼쪽도 시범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왼쪽 측방낙법 준비!
에이.
자, 마찬가지로 왼손과 왼발이 반대쪽으로 이동을 하고 시선은 마찬가지로 시선도 반대쪽으로 보게 됩니다. 자, 준비 시작! 자, 이동해서, 자, 엉덩방아 빵 치고 준비 자세하고 마무리 자세하고 시선은 배꼽을 쳐다봅니다. 자, 이때 중요한 건 복근에 힘을 주고 시선은 복근을 쳐다봐야 된다는 거. 자, 바로. 자, 이 동작들이 지금 배웠던 이 낙법의 동작들이 어, 우리 몸을 가장 보호하는 데 있어서 어, 최소화해서 칠 수 있는 동작입니다. 자, 이 동작이 왜 유도에서 많이 쓰이는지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어, 일단 유도는 상대방 한쪽 면을 잡고 하는 운동 중에 하나예요. 한쪽의 면을 잡고 운동하기 때문에 이쪽 면으로 중심이 기울어져서 넘어갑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이쪽, 이쪽 부분들은 어, 내 그 몸이 손이나 발이 돌고 있기 때문에 넘어가는 동작에서 여기는 이쪽, 이쪽 중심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낙법은 이쪽으로 채워, 쳐질 수밖에 없는 어, 좀 과학적으로 <clears throat> 넘어지는 <clears throat> 넘어가는 동작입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한번 끊고 가요. 자, 측방낙법이 어떻게 쓰여지는지에 대해서 어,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도 기술을 걸고 어, 이 초등학생 친구가 넘어갈 겁니다. 자, 간단하게 우리가 가장 많이 쓰여지는 자, 밭다리 걸기로 시범을 보일게요. 자, 상대를 잡고 넘기면 지금 낙법 자세가 측방낙법 자세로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바로, 자, 이번에는 정면에서 자, 이렇게 넘어가면 떨어지는 자세, 떨어지는 낙법 치는 자세가 이렇게 측방낙법 자세, 아까 저희가 배운 측방낙법 자세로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어나시고. 자, 오늘은 이렇게 측방낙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지금 저희가 배운 낙법들이 어렵지 않습니다. 충분히 우리 친구들이 다 따라할 수 있는 동작이고 어, 지금 현재 일상생활에서 충분히 쓰고 있는, 내가 모르게 쓰고 있는 동작들이 많기 때문에 내 몸을 최소화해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배워야 될 호신술이나 유도 기술 중에서도 지금 이 낙법에서 낙법을 치는 동작들이 가장 많이 나오는 동작이기 때문에 집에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측방낙법의 김주희였습니다.